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Fantastic Mister Fox, Roald Dahl의 책입니다. Reading 실력이 조금씩 좋아져서 이제 어려운 책으로 넘어갈 때 조금은 쉬운데 그래도 글씨가 조금은 있는 그런 책을 고르신다면 이 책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중간에 그림들도 있어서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명의 농부가 나오는데 뚱뚱한 보기스, 딸딸막한 분스, 마른 빈, 이렇게 세 명의 농부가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계속 어, 음식을 훔쳐가는 미스터 팍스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여우를 잡기로 합니다. 여우의 집을 빙 둘러서 포위하고 그 구멍에서 여우가 나오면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 팍스는 부인과 아이들이 Fantastic Mister Fox라고 부르는 정말 환상적인 여우입니다. 그래서 미스터 팍스가 어, 가족과 자신을 이 위험으로부터 구해내고 또 계속 음식을 훔치면서 새 농부의 창고를 털어서 마지막에는 다른 동물들까지 초대해서 성대한 파티를 개최합니다. 네, someone's been stealing from the three meanest farmers around, and they know the identity of the thief. It's Fantastic Fox, Mister Fox, working alone, they could never catch him. 네, 그래서 음, Roald Dahl 특유의 익살맞은 글과 그림, 음, 그리고 어, 이 상황들이 좀 재미있어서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네, 캐릭터로는 미스터 팍스, 그리고 미시즈 팍스와 아이들, 그리고 세 명의 농부, 네, 부기스와 분스와 빈. 부기스는 닭을 키우는 그런 뚱뚱한 네, 음, 농부고요. 분스는 오리와 거위 농장을 하는, 그리고 어, 거위간으로 만든 도넛을 먹는 그런 어, 농부고, 그 다음에 빈은 칠면조와 사과 농장을 하는 어, 연필처럼 말랐다고 나와 있는데 어, 네, 그런 농부입니다. 그리고 어, 빈이 여우를 잡기로 하고 이제 꼬리만 잡고 놓쳐버리는 음, 그런 상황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어, 어떤 내용이, 어떤 상황들이 펼쳐지는지 확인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